교마수학 기하 벡터 2차 곡선 응용문제 6번 문제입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포물선의 정의와 타원의 정의를 알고 있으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함께 정의를 이용해서 문제 해결 들어갑니다. 자, 주어진 조건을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. A하고 B의 좌표가 나와 있지요. 자, 4고요. 마이너스 4. 따라서 장축의 길이를 확인할 수 있겠네요. 장축 길이는 바로 8에 해당되는구나 라는 겁니다. 자, 타원의 두 초점이 나와 있고요. 자, 보시면 자, 포물선이요. 바로 초점이 F이고 꼭점이 원점에 있는 포물선이 있고요. 타원과 만나는 점이 바로 PQ, 또 PQ 길이가 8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이걸 이용해서 PF와 PF-의 길이의 곱을 구해보도록 하죠. 자, 우선 PF- 그리고 PF 길이 곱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각각 A하고 B라고 설정하고요. A 곱하기 B의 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 겁니다. 자, 함께 접근해 보죠. 자, 앞서도 말했지만 타원의 정의와 우리는 포물선의 정의를 이용해보자 라고 했어요. 따라서 첫 번째 타원의 정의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죠. 자, 타원의 정의에서요. 두 초점으로부터 우리는 각각 거리의 합이 장축의 길이로 일정하다라고 했습니다. 따라서 A 더하기 B가 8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좋아요. 자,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 하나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또 하나의 식이 필요할 텐데 이거는 우리가 포물선의 정의를 이용해 볼 겁니다. 자, 포물선의 정의 이용하려면 준선을 체크해 봐야 되겠지요. 좋아요. 자, F가 초점이기 때문에요. F-라고 나와 있는 거에 쭉 다음과 같이 그어주시면 이게 준선에 해당되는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포물선 위에 한 점에서요. 바로 초점까지의 거리 B, 이거와 요 P점에서 바로 준선까지의 거리와 같겠지요. 좋아요. B라고 놓을 수 있겠고요. 자, 이 수선의 발을 H라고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문제에 주어진 조건에서요. PQ 길이가 8이라고 했어요. 자, 2등분이 되면서 바로 반쪽 길이가 4에 해당되어 있고요. 이게 길이를 옮겨보자면 HF-의 길이와 동일하겠구나라는 겁니다. 그럼 뭐가 보이셔야죠? 그래요. 바로 직각삼각형이 보이셔야 되겠고요. 아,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할 수 있겠구나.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을 겁니다. 좋아요. 자, 이렇게 다음과 같이 미지수가 두 개, 식 두 개가 나왔어요. 자, 우리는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해보시면 되겠죠. 따라서 B 자리에 8-a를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A제곱은 8-a의 제곱 더하기 16. 자, a제곱 a제곱 양변에서 사라지겠고요. 자, 우변에 보시면 마이너스 16에 더하기 88에 64 더하기 16은 0이다. 다음과 같겠지요? 자, 그러면 16a가요, 바로 80에 해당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서요, a 값이 5라고 나오겠습니다. 자, a 5를 다음 식에 대입해 보시면 b가 나오겠지요. 그래요. B는 3이라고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. 자, 따라서 최종적으로 구하고 싶었던 a 곱하기 b의 값은요, 5, 3, 15에 해당되는 값으로 나올 겁니다. 정답 확인 들어갑니다. 정답은요, 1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